예, 제네바 개혁교회 TV 오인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좀 그릇된 구원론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보면은 아주 잘못된 구원론이 요즘 굉장히 막 여기저기 전염병처럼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몇 가지를 좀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구원론이 잘못되면 우리 기독교 신앙, 우리 복음에, 우리 교회 아주 치명적이죠. 치명적. 예. 무엇보다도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이거 대단히 큰 거짓말이에요. 예. 우리는 한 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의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 그건 거짓말이란 말이에요. 거짓말. 예. 그 성경에 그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예. 어떤 사람들은 뭐 우리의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자, 뭐 이 말씀을 근거로 자꾸 우리의 구원이 중간에 뭐 취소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그 말씀은 우리의 구원에 대한 중대성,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구원을 귀하게 여기자, 그런 의미지, 구원을 우리 인간이 스스로 뭐 이루고 중단하고 이게 아니죠. 그러니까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이런 설교를 하는 이 목사들은 그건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그건 마귀의 종입니다. 또 뭐 회개했어도 미래의 죄는 아직 용서받지 않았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한 이후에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죄까지 다 용서받는 거예요. 다 용서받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뭐 회개했어도 미래의 죄는 아직 용서받지 않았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능력은 뭐 과거와 현재 거기에 제한되나요? 그 미래에는 알 수 없다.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자꾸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는 이런 그 잘못된 이런 거짓 교리가 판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또 견인 교리는 위험한 교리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시는 이 교리를 얘기하는데, 그게 왜 위험한 교리입니까? 견인 교리야말로, 칼빈주의 교리 중에 하나죠. 5대 교리 중에 하나. 견인 교리야말로 가장 우리 신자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안심이 되고 평안을 주고 위로가 되는 교리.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셔서 우리의 구원은 안전한 거예요. 취소될 수도 없고 취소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증하신 거예요. 보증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죠? 그건 뭡니까? 우리의 구원에 대한 보증이에요. 보증.
근데 지금 뭐 한 번 구원은 뭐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뭐 회개에서도 미래의 죄는 아직 용서받지 못했다. 이게 얼마나 영혼들을 불안하게 하는 겁니까? 이런 거짓말로 사기치는 목사들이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또 구원에 회개시키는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면 구원에서 탈락된다. 이 구원에서 탈락이라는 말이 참 이게 무슨 뭐 구원이 무슨 뭐 올림픽 경기도 아니고 육상 경기도 아니고 뭐 탈락? 그러니까 철저하게 구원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으로 보지 않고 인간이 하나님과 협력하거나 아니면 인간의 우리 사람의 어떠한 태도, 뭐 회개 안 했다, 뭐 안 했다. 이것도 율법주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근거에 의해서 구원이 뭐 이루어진다, 우리의 구원이 뭐 탈락된다, 구원이 중간에 취소된다. 이게 이런 그 가르침 자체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주권성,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그분의 그 능력에 대한 불신앙입니다. 불신앙. 또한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천국 가자. 그러니까 여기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거, 예, 물론 귀한 일인데 이 믿음을 누가 지켜주냐 이거예요. 누가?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을 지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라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천국으로 이끌어 주셔요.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 구원받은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런 그 잘못된 구원론을 바른 구원론이라고 이렇게 거짓말로 뭐 회개하 천국복음 이런 거짓말로 지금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우리의 구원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 왜 안전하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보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자기 백성으로 삼는 거 보십시오. 구약성경. 또 천국 가는 것은 오직 믿음만이 아니다. 그럼 믿음에다가 이제 행위를 붙여야 되겠네요. 행위를 붙여야 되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구속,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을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 또 예정, 구원의 예정. 구원은 예정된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지, 예정. 창세 전에 하나님은 택자를 예정한 거예요. 누구를 구원할지 이미 이 세상 창조 전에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이 구원받을 자를 나중에 그들의 행위, 그들의 어떤 노력, 그들의 뭔가를 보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바로 이제 그릇된. 네. 지금 보니까 이 전반적으로 보면은 여기 또 이런 말도 있어요. 믿는 자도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진다. 아니, 생명책에서 이름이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네? 지금 이런 구원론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 굉장히 유행해요. 장로교건 뭐건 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한 영혼을 구원하실 때는 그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곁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예요. 은혜입니다. 이게 로마서에 전반적으로 나오고 성경에 나오는 것이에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이 잘못된 구원론, 이 거짓 구원론, 이 마귀의 교리는 지금 철저하게 구원에 대한 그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구원 사역을 이렇게 무시하는 거예요. 깎아내리는 것이고 그 구원 사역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게 지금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행함을 추구하죠. 이게 최근에 믿음만으로는 안 된다. 은연중에 그 말의 의도가 결국은 행위 플러스 믿음이 지금 들어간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나 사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야고보서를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이 지금 보면은 행함이 있어야 된다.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그렇게 지금 가르치는 걸 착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야고보 서신의 주요 핵심이 뭐냐면 믿음, 하나님을 진정 믿는 자, 즉 참된 믿음을 가진 자는 선한 열매가 나온다는 거지, 선한 열매로 천국 가고 구원받는다는 걸 야고보가 그걸 얘기하려고 그걸 쓴 게 아니죠. 그러니까 로마서와 야고보서가 충돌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서도 8장 이후 9장 계속 들어가 보면은 신자가 구원받은 자로서 의롭고 거룩하고 경건하게에 대한 그 말씀이 계속 나오잖아요. 뭡니까? 하나님의 택함 받고 예지 예정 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회개하고 그 이외에는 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열매가 나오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러이러한 말씀, 교훈, 계명으로 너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믿음으로 살아라. 성도로 살아라. 이게 로마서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나눠져요. 바울 서신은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이단들이 많아요.
멀쩡한 교회 간판 걸고 심지어 정통 교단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구원론을 아주 철저하게 왜곡시킵니다. 구원이 마치 행위인 거냐? 또 대표적인 거, 이건 한 번 구원받은 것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절대 구원이 취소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택했어요. 그리스도를 택했는데, 야, 너 하는 거 보니까 야, 너 안 되겠다. 구원 취소. 생명책에서 네 이름 삭제. 근데 다음에 또 너 잘하네? 그래, 너 다시 구원해 줄게. 다시 생명책에 이런 기록. 이런 웃기는, 결국 이걸 얘기하는, 이런 유치하고 웃기는 비성경적인 교리를 이런 식으로 지금 마치 이게 참된 구원론이냐, 바른 구원론이냐 이렇게 가르치는 이 사이비 이단들, 이 마귀의 하수인들이 지금 우리 한국에 굉장히 많습니다. 인터넷 안에 유튜브에 보면은 잘못된 구원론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거짓 가르침에 속지 마십시오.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성화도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되게 하나님 믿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열매, 선한 열매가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선한 열매를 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선한 참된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선한 열매가 나오게 돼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구원의 탈락, 끝까지 우리가 열심을 해서 천국을 우리 스스로 성취하자, 가자, 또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진다. 이런 거짓 사기꾼 목사들의 가르침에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우리 한국교회는 신학을 잘못 배운 사람들, 신학을 엉성하게 그릇되게 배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칼빈주의를 비판하거나, 또 예지 예정이 없다. 사실은 알미니안은 이단입니다. 이단. 알미니안은 이단입니다. 엄밀히 얘기해서 알미니안 교리를 가지고 있는 그 교회나 교단은 이단이나 사실 마찬가지. 엄밀히 얘기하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 근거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내게 있다고 생각하면, 내게 있다고 여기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구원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 벌벌 떨고 확신도 못 가질 것이고, 우리 죄를 끝까지 낱낱이 다 회개해야 되겠네. 죽을 때까지. 물론 죄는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미래의 모든 죄도 용서해 주는 거예요. 다만 성도로서 우리가 어떤 죄를 졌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우리는 거룩함과 경건함을 이루는 것이지, 구원의 근거를 가지고 회개하고, 아까 구원의 근거를 마치 회개와 연관시킨다면 그것도 사실은 문제가 커요. 애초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허락하셨고 예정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하나님이 성취하셨을 때 회개도 하나님 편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바른 교리를 왜곡하는 이 거짓된 구원론이 지금 한국교회에 판치고 있습니다. 이런 그릇된 구원론을 가르치는 목사나 교회는 명백하게 사이비 이단입니다. 그들이 어떤 교단에 속했고 어떤 신학대학, 신학교를 나왔다 해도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런 구원론이 아닌 거짓 구원론은 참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